자, 이번에는 회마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제게 또 없기 때문에 역시 파티마 계정에 초대를 받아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파티마는 역시나 얘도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수킹도 안 키워놨고 뭐 그래요. 그냥 에스카노르 가지고 그냥 몸빵 하면서 서브만 넣을 겁니다. 체력 엘리가 있어서 체력 엘리로 필개 채워주는 역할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상태도 별로 안 좋아요. 15만 겨우 맞춰놨는데 이 알리오니를 서브로 넣은 이유는 알리오니가 이 체력 캐릭터들의 딜을 올려줘요. 근데 사실 뭐 딜할 게 아니니까 크게 효과는 없겠죠. 이렇게 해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면 됩니다. 처음에는요. 내가 딜할 게 아니라면 오래 살아남기만 하면 돼요. <coughs> 저는 여기 수킹 메인 딜러예요. 수킹하고 뭐 할고서 이렇게 조합하면 개성도 받겠죠. 여기 지금 코스튬 효과가 있는데 이 코스튬 효과 역시 회색마신 찬란한 옷감 1개 지급을 받습니다. 여기 지금 한정판이었어서 지금은 없어요. 안타깝지만 이럴 때에는 서브에다가 이제 알리오니 같은 애들을 넣어주면 상당히 좋아요. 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얘는 조금 정해져 있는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그 패턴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수킹이 메인 딜러기 때문에 수킹은 필개가 차면 찰수록 세져요. 그래서 첫 턴에는 쓸데없는 것들을 그냥 버립니다. 자, 뭐 요런 것들은 그 메인 그 딜이 아니에요. 그냥 다 갖다 버려요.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다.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다.
역시나 다 있네 뜯어. 첫 턴은 그냥 버리는 겁니다.
충격받았어?
걱정하지 마세요.
카드를 버리고 이제 카드가 합쳐지는 걸 바래야 되는데 그래도 랭업이 하나 나왔어요. 이럴 땐 랭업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표시해 주시면 좋아요. 뭐 아니면 퀵 채팅에서 해줬던 거, 랭업 했다는 걸 제가 표시를 안 해놨네. 자, 그러면 랭업을 한번 해주면 되는데 사실 파티마는 랭업이 없어요. 그래서 혼자 다 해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랭업 한 번만 쓰고 또 카드를 정리하겠습니다.
에스카노르는
인베이전 에로.
궁밖엔 딜이 안 들어가요, 거의. 그래서 궁 딜을 넣기 위해서 필개를 꼭 채워야 됩니다. 최대한 필개를 많이 채워야 되는데 그 도끼로 내려 찍는 게 원래 추가 필개를 주거든요. 근데 딜이 안 들어가니까 카드 합치는 것, 옮기는 것, 요 방법으로밖에 필개를 못 모아요. 뭐 어찌 보면 그냥 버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딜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딜을 넣는데 맹업을 한번 써주고요. 그리고 버프, 파티마에도 버프가 하나 있어요. 그걸 넣고 할 거 없으니까 힐 해주고, 자, 이제 셔스티폴을 넣습니다. 자, 셔스티폴 과연 어떻게 될까?
인베이전 에로.
이게 개성 때문에 이 필개가 꽉 차 있어야 무조건 크리티컬이 뜨는데 지금 두 칸이 모자란 상황이잖아요.
흔들려나?
처리를 못할 수도 있어요.
도와드릴게요. 영창 셔스티폴.
어? 너무 피가 다 터져버렸네요. 이렇게 되면 1패 필기를 못 채웠잖아요. 그냥 때려잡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냥 때려잡아 봐야 되겠네요. 궁보다
퍼펙트 큐.
수킹 셔스티폴 훨씬 세요. 그래서 그냥 궁을 안 썼습니다.
자, 충격받았어?
버프도 지워야 되는데 못 지웠네요. 어휴, 셔스티폴 쓰기도 전에 끝나요.
영창 셔스티폴.
또 파티마가 한 게 마땅히 없죠? 예, 그냥 버프만 잘 걸어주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이제 쉬어도 돼.
대신 1턴, 2턴 때 카드를 잘 버려주고 정리해주면 훨씬 수월할 거예요. 수고하셨어요.